안녕하세요. 항상 우리가 살아가면서 깨어 있으라고 합니다. 깨어 있어서 알아차려라. 정념이죠. 지금 하고 있는 일에 충실하라고 말합니다. 그렇다면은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에 대해서 어떻게 알아차리라고 할까요? 그 하나의 예가 우리가 식사할 때, 공양을 받을 때 스스로를 살펴보는 게송입니다. 오관계라고 말하죠. 다섯 가지를 바라보자. 다섯 가지를 바라보고 살펴서 알아차려서, 그리고 지금 이 자리에서의 나의 각오를 다지자. 그런 말이죠. 개공다소 양필해처. 이 음식이 온 곳을 살펴보면서 나의 공덕을 살펴봅니다. 천기덕행 정결능공. 나의 덕행을 살펴보고, 그리고 이 덕행이 공양을 받기에 부족함이 없는가, 모자람이 없는가 또한 살펴봅니다. 방심이가 탐등위욕, 마음을 지키는 데는 허물을 벗어나야 하고, 그리고 탐욕을 으뜸으로 삼는 그 마음을 벗어나야 합니다. 정사양약 위료형고, 이 음식을 좋은 약으로 삼아서 이 몸이 병들지 않게 하겠다. 위성도 응수자심, 그리하여서 도업을 이루기 위해서 마땅히 이 음식을 받겠습니다. 바로 이런 다섯 가지를 살펴보라고 합니다. 첫 번째는 현 상황에 대한 인식입니다. 지금 상황, 밥 먹는 상황이죠. 이 음식이 어디에서 왔는가? 이 음식에 담긴 여러 가지의 공덕들을 살펴봅니다. 여러 가지 노력들을 살펴봅니다. 지금 우리가 나에게 당연하다고 생각하고 있는 이 나의 현재 상황이 당연한 것인지, 여기에 담긴 사람들의 노력은 어떠한 것인지를 살펴봅니다.
가만히 살펴보면은 내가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것에 당연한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누군가의 노력이 담겼습니다. 음식이면은 음식이 논에서 밭에서부터 식탁으로 오기까지 수많은 정성이 쌓였습니다. 집안에서의 한 끼의 식사를 할 때도 그 식사에 담긴 주부의 정성이 담겼습니다. 당연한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죠? 그렇습니다. 눈앞의 현재 상황에 따라 눈앞의 현재 상황에서 그 상황 속에 깃들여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 노력을 살펴보는 것. 이 인과관계, 연기관계 하나하나에 담긴 그 노력들을 살펴보고 그 노고들을 떠올려서 알아차립니다. 그 다음에는 나와의 관계에서 내가 이것을 제대로 수행하기에 그리고 이것을 받기에 나의 과거의 노력은 어떠했는가, 나의 덕행을 살펴봅니다. 나의 덕행을 살펴서 내가 지금 이 당연하다고 느끼고 있는 것을 받기에 부족함이 없는지 나의 덕행을 살펴봅니다. 또한 현재의 이 관계에 처하고 있는 나의 마음 상태를 살펴봅니다. 내 마음을 굳건히 지키고 있을까요? 탐욕을 으뜸으로 삼아가지고 허물을 범하고 있지는 않을까? 지나친 욕심을 내고 있지는 않은가? 상대방의 정당한 노력을 내가 소홀히 하고 있지는 않은가? 그렇습니다. 나만을 생각하는 것, 탐욕과, 그죠? 성냄, 이런 것을 으뜸으로 삼고 있어서 허물을 저지르는 것입니다. 그러지 말라. 이 상황을 대하는 나의 마음의 자세를 살펴봅니다. 눈앞의 당신을 대하는 나의 마음에 당신을 인정하기에 내 마음이 부족함이 없는가 한번 살펴봅니다. 정사양약 위료형고, 이 음식을 좋은 약으로 삼아서 나의 몸이 병들지 않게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들이 관계에서, 이 관계로서 내가 나쁘지 않게 하겠습니다. 당신이 좋게 하겠습니다.
나와 당신이 이롭고 평안하게 하겠습니다. 바로 이런 지금 이 자리에서 이루어져야 할 목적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 자리에서 이 당연함을 더욱더 좋게 가꾸는 이 궁극적인 목적은 무엇일까요? 위성도업 응수차식. 이 일을 하는 것, 이 식사를 하는 것, 당장에 나의 몸이 병들지 않게 하려는 것, 그것은 위성도업, 도업을 이루기 위함입니다. 그랬습니다. 부처가 되겠다. 궁극적으로 완성된 사람이 되겠다. 모든 존재에게 진리의 비를 내리는, 모든 존재를 넉넉하게 하고 스스로의 자존감을 회복하게 하는 그러한 존재가 되겠다. 그것이 바로 밥을 먹는 목적입니다. 그것이 바로 지금 이 일을 하는 목적입니다. 오늘의 상황이 오기까지 수많은 사람들이 노력을 살펴보고, 그리고 오늘의 이 상황, 당연함을 맞으면서 나의 과거의 지어온 덕행, 공덕을 살펴보면서 반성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것을 대하는 나의 마음, 지나친 탐욕은 아닌가 살펴봅니다. 그리고 지금 이 일이 이루어져야 하는 그 지금 당장의 목적을 살펴봅니다. 나도 당신도 병들지 않게 하겠다. 그러한 궁극적인 목적, 바로 도업을 이루기 위해서 이 일을 합니다. 직장에 출근합니다. 또는 집안에서 가사의 일을 시작합니다. 왜 할까요? 바로 위성도업 응수차식, 도업을 이루기 위해서 하는 행위입니다. 또한 내가 당연하다고 받는 하나하나의 관계들이 사실은 당연함이 하나도 없는 누군가의 노력이 담겼고, 거기에 대하는 나 자신을 살펴서 왜 이 일을 하는지, 이 당연함으로 나는 무엇을 하려는지 이 자리의 목적을 살펴봅니다.
눈앞에 펼쳐진 당신을 바라봅니다. 내 스스로를 살펴보니 내가 드린 것보다 내가 받은 것이 더 많습니다. 나만을 생각하는 마음에 벗어나서 더욱더 많이 살피고 알아차려서 드리겠습니다. 그러한 드림으로 우리들의 관계가 더욱더 이롭고 평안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 평안으로서 마침내 나도 당신도 완전한 사랑, 영원한 평안의 사랑, 영원한 사랑의 님이 되겠습니다. 바로 오관계에 담긴 마음입니다. 오늘 하루를 시작하면서 많은 사람을 만나고 많은 일을 만나고 당연한 나의 위치에서 당연한 나의 일을 합니다. 그런데 당연함 속에 당연함이 하나도 없습니다. 내가 살펴봐야 될 5가지가 있습니다. 그 5가지를 살펴보면서 더욱더 훌륭하게, 더욱더 보람되게, 더욱더 새롭게, 더욱더 평안하게, 더욱더 넉넉한 이 사연으로 만들어 가겠습니다. 하려는 목적을 다시 살피고 내 마음을 살피고 나의 지금까지의 과거를 살펴보고 그리고 지금 이 상황의 목적 직시를 하겠습니다. 그리하여서 모두를 인정하겠습니다. 오관계에 담긴 마음을 살펴봅니다. 당연함 속에 담겨있는 당연함을 넘어선 모든 노력들을 알아차려서 그 노력들이 헛되지 않게 더욱더 훌륭하게 꽃피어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